안녕하세요, 입질톡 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낚싯대 만드는 최강일입니다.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의 올해 소박한 목표 중 하나인 타이라바로 참돔 백 마리 낚기 그 퀘스트 수행을 위해서 제가 오래간만에 장비를 구매를 했어요. 어, 염월, 시마노 염월 프리미엄이라는 모델이고, 어, 이 모델은 아마 참돔 낚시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법한 모델인데, 어, 제가 실제 구매한 제품에 대해서 어, 박스를 열고 어떤 기능이 새, 새로 추가됐는지 간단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구매를 하시려는 분들께서는 영상을 조금 참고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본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서 저희 채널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선상루어용 삼십만 원대 이상의 그 릴을, 베이트릴을 구매를 할 때 시마노 다이와 여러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시마노의 제품으로 봤을 때는 구매 선상에 놓을 수 있는 제품이 아마도 염월, 염월 프리미엄, 오시아 캘카타, 오시아 콘퀘스트 정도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 또한 구매를 앞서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염월 프리미엄으로 선택한 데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먼저 회사마다 그 어종에 대한 전용 모델 혹시 만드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자면은 시마노에서 엑센스라는 브랜드는 농어 전용으로 브랜딩 되어 있고, 소아레는 볼락, 세피아는 무늬오징어 이런 식으로 말이죠. 여기서 염월, 이 엔게츠라는 모델은 참돔 특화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이와에서는 코우가라고 이제 그런 이름으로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도 이제 낚싯대도 염월이라는 이름으로 리미티드, 뭐 비비 이런 식으로 몇 개 존재하고 릴도 마찬가지로 나오고요. 게다가 제가 최근에 일본 낚시박람회 다녀오면서 일본에서 타이라바 낚시가 얼마나 인기가 폭발적인지, 그리고 제조사들에서도 얼마나 열과 성의를 가지고 제품을 개발 중인지를 보고 놀랐었거든요. 때문에 기왕이면은 참돔에 최적화되어 있는 모델을 한번 써보자, 그리고 기왕이면 최상급 모델을 한번 써보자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이유로 염월, 그 중에서 가장 비싼 프리미엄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백오십일 파워기어 모델로, 어, 일단은 좌핸들이에요. 일이 시마노 모델 같은 경우는 끝에 일이 붙으면은 좌핸들로 보실 수 있고, 파워기어 오 점 팔의 기어 비율이 파워기어고 육 킬로그램대의 드래그력을 가지고 있고, 어, 팔 플러스 일의 베어링을 가지고 있는 준수한 스펙의 모델입니다. 제품을 한번 열어볼게요. 설명서가 있고요. 지금 제가 제품을 보고 처음에 보고서 놀랐던 부분은 이게 일반적인 베이트릴과 다르게 스크린이 달려있는 거예요. 스크린이 달려있는 게 이제 무게가 늘어나는 조금 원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사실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저는 판단을 해서 구매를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음, 요 스피드, 여기 그 스크린에는 총 두 가지 정보가 입력이 돼요. 뭐냐면, 출력이 돼요. 뭐냐면은 현재 내 채비의 수심, 그리고 내 채비의 폴링 스피드거든요. 아마 폴링 스피드에 대해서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폴링 스피드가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 참돔 타이라바 낚시는 특히 지난번에 강의를 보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횡적인 움직임이 아닌 종적인 상하 움직임을 통해서 참돔을 낚는 그런 방식의 낚시이거든요. 일반적으로 들어올리는 그 리프팅의 경우에는 사실 속도를 우리가 충분히 제어가 가능하고 어, 어느 정도 다 조절이 가능하지만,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바로 폴링, 채비가 타이라바가 떨어지는, 떨어지는 시점에 있거든요. 사실 그때 입질을 느끼기 굉장히 어렵고요. 이 참돔같이 예민한 어종은 이물감이 적은 아무래도 폴링 시, 들어올리는 시보다, 들어올리는 시점보다는 떨어질 때 입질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무거운 타이라바는 당연히 빠르게 가라앉겠고 가벼운 타이라바는 당연히 천천히 가라앉을 텐데요. 근데 만약에 입질이 들어오는 속도가 그 일관적일 거라는 거예요. 분명히 그 참돔이 그날의 그 상태와 물때와 뭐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조금 빠르게 떨어지는 것에 어느 정도 느리게 떨어지는 것에 반응하는 그날의 컨디션이 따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최대한 거기에 맞추는 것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폴링 스피드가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백오십 그램의 추를 써가지고 떨어뜨렸을 때 입질을 받다, 심지어 뭐 히트를 했다 라고 했는데 그때 숫자가 삼이 떴어요. 삼이라는 숫자가 떴다는 거는 삼의 속도로 떨어졌다는 얘기는 그거를 하나의 패턴으로 잡으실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내가 만약에 물때를 고려했을 때 같은 날에 백 그램의 그 타이라바를 교체를 했어요. 그럼 당연한 거지만 더 천천히 떨어지게 될 거예요. 속도가 뭐 이로 떨어지겠죠. 그러면은 우리는 그 숫자를 삼으로 맞추기 위해서 여기 폴링되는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조절하냐, 폴링 스피드를. 여기서 일반적인 베이트릴은 잘 없는 여기 레버 하나 있어요. 보시다시피 스타드 rack과 핸들 사이에 보면은 레버가 하나 있습니다. 이 레버 같은 경우는 올리게 되면은 이제 폴링 스피드를 조절할 수, 내리게 되면 또 조절할 수, 이렇게 어떻게 하면 빨리 천천히 떨어지게끔 만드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되는데요. 이 기능을 하기 위해서 저는 그래서 보고 나서 어 이거 되게 새로운 부품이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mechanical brake를 그대로 그냥 레버화 시킨 거더라고요. 일반적인 베이트릴에 다 달려있는 제품 그 레버거든요. 아, 그 거기는 이제 대충 보통 이제 다 이렇게 돌리는 식으로 제가 한번 염월 오리지널 모델을 봤을 때 자, 염월 오리지널 모델이 나왔는데요. 요 부분이에요. 얘는 이제 돌리게 되면은 완전히 돌리면 뚜껑이 빠지게 되는데, 이 돌리고 풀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스풀이 덜컥덜컥덜컥 움직이거든요. 덜컥덜컥 움직인다는 얘기는 얘가 굉장히 그 mechanical하게 잡고 있는 힘이 거의 없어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굉장히 폴링이 굉장히 빨리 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잠그게 되면은 이 mechanical하게 찝어, 그 찡겨준다는 거기 때문에 폴링 스피드를 조절이 되는 거죠. 지금 보시다시피 풀리지가 잘 풀리지가 않죠. 근데 이거를 돌릴 수 있는 부분을 얘는 순간적으로 민첩하게 바, 반응할 수 있게끔 레버화 시켰다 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거기에 추가적인 몇 가지 뭐 기능들이 포함이 됐겠지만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때문에 이렇게 그 이러한 장비들 때문에, 장치들 때문에 채비가 떨어질 때도 정보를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이제 낚시를 할 때 폴링 스피드가 삼으로 유지가 될 거 아니에요? 그때 만약에 순간적으로 이로 내지는 사로 속도가 조절이 됐다. 다시 말해서 내 타이라바가 뭔가의 변화가 생겼다, 속도의 변화가 생겼다는 거는 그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되거든요. 실제 폴링 시에는 바이트가 들어올 때 이런 게이지가 아니고서는 실제로 입문자들이 그 입질을 알기가 쉽지가 않아요. 라인을 보거나 라인이 빨려 들어가거나 이제 라인의 장력을 지속적으로 보는 수밖에 없는데, 선상에서 그건 쉽지 않기 때문에 입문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 게이지를 보면서 폴링 시, 뭐 리프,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입질 들어오는 건 당연히 다 느껴지죠. 손으로 막 손끝으로 전해질 텐데 채비를 눌러서 떨어질 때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입질을 조금 확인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굉장히 유용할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제가 앞으로 차근차근 쓰면서 보여드리겠지만 그 부분이 상당히 유용할 거라고 보이고요. 어, 이 스풀, 그리고 이제 외관적인 거를 간단히 보여드리자면은 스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이 안쪽에 구멍이 나 있어서 아무래도 라인을 처음에 매듭을 지, 지을 때 굉장히 유용할 거라고 보이고요. 음, level winder나 이런 부분에는 특별한 그 기능은 없습니다. 디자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블랙과 메탈 그 계열의 크롬 도장 같은 것이 되어 있고요. 음, 이런 도장은 사실 어느 정도 이제 금액대 이상에서는 좀 많이들 채택을 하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좀 깔끔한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핸들 부분. 핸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브이에이 핸들을 좋아하지는 않은데, 예, 여기는 이브이에이 더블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더블 핸들을 조금 선호하는 편이에요. 아무래도 싱글이라든지 그 부분에 비해서 좀 더 밸런스 있고 안정감 있는 느낌을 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더블 핸들을 선호하긴 하는데 마침 더블 핸들이 나오긴 했는데 얘가 좀 고무라든지 그 편이었으면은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제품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보여드렸고요. 여기서 이제 박스 안에 또 보니까 뭐가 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박스 안에 들어있는 거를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세 가지가 들어있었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줄을 안에서 처음에 꺼낼 때, 만약에 줄이 말려 들어갔을 때 꺼낼 때 쓰는 용도라고 보실 수 있고, 여기 달려있는 단추같이 생긴 것은 이제 스풀을 제거를 할 때 여기다 이제 끼워서 돌리게 되면은 여기 노브가 빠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스풀을 제거하거나 이제 청소를 하거나 할 때 쓰실 수 있는 것 같고, 여기 있는 돋보기 같이 생긴 거는 이제 핸들, 제가 아까 이브이에이 핸들 말씀드렸는데 핸들을 교체를 할 때 여기 보면 홈이 나와 있어요. 다 여기다 걸어서 돌려서 빼는 식으로 양쪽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해서 오늘 제가 직접 구매한 염월 프리미엄 백오십일 피지 모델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한번 그 질감이라든지 기능에 대해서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줄을 감을 때 장력을 충분히 유지를 하면서 감는 게 좋은데, 지금 이 감을 때 보면 여기 앞에 숫자가 보이거든요. 혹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숫자 같은 경우는 이제 속도를 의미를 하는데, 지금 제가 감을 때 이, 더 빨리 감으면 삼, 오, 팔, 구, H, 완전 H는 이제 가장 빠른 속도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을 응용했을 때 이제 올리는 타이라바를 천천히 일정한 속도로 유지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보이고요. 뭐 지금 릴링 속도를 보니까 한 이, 삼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그 액션을 주는 속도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올릴 때도 마찬가지로 이 속도가 표시가 되지만, 반대로 폴링 시에도 이제 줄을 역으로 풀었을 때도 이제 배를 열고 풀릴 때도 속도가 표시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속도를 보고서 채비가 천천히 떨어지게끔 우리가 thumb bar, 여기 폴링 레버를 통해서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꽉 채웠을 때는 지금 제가 줄을 풀는데 굉장히 좀 뻑뻑하게 풀리는 느낌이 들고, 얘를 완전히 내렸을 때는 그냥 숭성숭성 풀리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올린다는 얘기는 채비가 떨어지는 속도를 조금 조절한다, 느리게 만든다, 조금 빠르게 만든다, 이 속도를 조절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줄을 마저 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감는 줄은 어, 버클리 파이어라인 트레이서 브레이드 일 점 이 호를 감았어요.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호에서 일 점 오 호 정도를 무난하게 쓰는데, 저는 중간 일 점 이 호 정도를 감고 있습니다. 어, 요 정도만 감는 걸로 하고요.
이 끝에 줄 같은 경우는 뭐 보관하는 사람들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저는 여기에 팔자 매듭 접고 이 상태에서 줄을 몇 바퀴 꼬아줘서 한 줄처럼 보이게 한 다음에 이 줄을 한 바퀴 더 꼬고 그러면 두 줄짜리가 되죠. 여기다가 이제 지난번 매듭하는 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리 매듭을 만들어서 넣게 되면은 고리가 나오죠. 고리를 만들어서 견고한 고리를 만들어서 이 상태에서 이제 릴풋에 고정을 해서 보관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릴풋에 걸고요. 이 상태에서 살짝 감게 되면은, 근데 여기서 그대로 보관을 하는 게 아니고 이 드래그을, 스타 드래그을 꼭 풀어서 헛돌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보관을 하는 편입니다. 자, 줄도 정리를 해서, 자, 여기까지 해서 파이어라인 염월 프리미엄 줄을 감아봤습니다.